그 전기 치료하면은 찍찍 막 이렇게 오잖아. 세게 하면 막 좋아 죽잖아 막. 그런 것처럼 빡세게 전기가 오게 했으면은 그러면 잇몸이 다 뭉개진다고? 니네가 뭘 알아? 어? 그 잇몸이 안 망가질 정도로 재미만 줄 정도로 짜릿짜릿 그 정도로 해야지 그걸 뭘 전기 고문하는 것처럼 그런 건 줄 알아? 여러분 안녕하세요. 치과의사 매직박입니다. 바야흐로 신기술의 시대가 열렸습니다. 제가 어릴 때 대전에서 엑스포라는 걸 한 적이 있는데, 여러분 혹시 엑스포 아세요? 93 대전 엑스포 몰라? 네. 거기서 제가 중학교 때인가 상대방의 얼굴을 보면서 통화를 하는 기술을 선보인 관이 있었거든. 근데 저를 비롯한 저희 친구들이 다 뭐라고 했냐, 아 이게 말이 되냐, 엑스포를 위해서 만든 기술이지 실제 우리 생활에 들어올 순 없다. 하지만 현실은 어떻습니까? 핸드폰으로도 다 상대 얼굴을 보면서 영상통화를 할 수 있는 시대가 됐어요. 불과 20년 정도, 어? 30년이네? 불과 20, 30년 사이에 인터넷 발달로 이런 화상 전화는 물론이고 영화도 바로바로 스트리밍을 하면서 볼 수 있고, 심지어 이제 자동차도 전기 자동차가 대세가 돼가고 있습니다. 이런 엄청난 기술의 발전은 치과 쪽도 예외는 아닌데요. 전동 칫솔, 음파 칫솔 이런 것도 나왔고, 기존에 없었던 구강을 관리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치과 관련 용품들도 이제 굉장히 대중적이 됐죠. 근데 이번에 이런 기존의 관념을 한 번 더 깨뜨릴 수 있는 완벽하게 새로운 신기술을 적용한 칫솔이 있다고 해서 제가 한번 소개를 <laughs> 해드리려고 합니다. 바로 이 트로마츠 심플 프로라는 칫솔입니다. 아마 인스타그램 이런 걸 하신 분들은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. 혹시 인스타그램 하시는 분들 있으세요? 인스타그램 하시는 분들? 매직박 팔로우 한 번만. 언젠가부터 이 인스타그램에 이 칫솔이 이렇게 나와가지고 뭐 이런 게 있네 하고 이제 좀 관심을 가지고 있었는데, 오늘 한번 제가 이렇게 직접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릴 수 있게 됐습니다. 트로마츠 아세요? 자, 일단 이 신기술을 설명드리려면 구강 내 상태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좀 드려야 되는데요. 우리 입안에는 충치를 일으키는 세균이나 그 외의 세균들이 각자 존재하는 게 아니에요. 여기는 충치균, 여기는 잇몸질환균, 여기는 뭐 곰팡이균, 나는 혀의 뒷부분에만 살아야지 막 이렇게 존재하는 게 아니고, 이런 세균들이 서로 막 버무려져 있잖아. biofilm이라고 해서 쉽게 생각하면 플라그가 이런 미생물들이 굉장히 모여서 어우러진 미생물들의 집합체라고 보시면 되고, 거기서 자기네 외곽을 딱 유지하는 어떤 물질도 분비하고 외부 자극에 좀 대항하기가 쉬워져. 혼자 있으면 뭐 물에도 쉽게 쓸려 나간다? 근데 이게 세균들이 막 얽히고 설켜가지고 biofilm을 이뤄서 치아 표면에 붙으면 씻어내거나 흐르는 물 같은데도 버틸 수 있는 저항성이 굉장히 커진다고 합니다. 특히 이 biofilm 내 세균이 항생제에 대한 저항성은 한 1000배까지도 올라간다, 뭐 이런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. 그럼 그게 뭔데? 왜 갑자기 biofilm 얘기를 하냐? 쉽게 말하면 잇솔질을 좀 오랫동안 안 하거나 그러면은 치아 표면을 쓱 긁으면 어때요? 여기 밥풀 껍데기 같은 게 딱 딱 긁혀 나오죠.
밥도둑. 아무튼 그 plaque가 이제 biofilm이야. 근데 이거를 입안에 계속 묵혀두면 어떤 일이 생긴다? 충치도 생기고 잇몸 질환도 생기고 그렇게 안 좋은 일이 생기니까 제거를 해야 될 거 아니야. 제가 맨날 얘기하죠. 치아와 치아 사이의 그 홈 부분, 그리고 치아와 잇몸 사이의 그 홈 부분에 있는 plaque들을 얼마나 효율적으로 제거하느냐가 가장 중요하다. 이 plaque들이 붙어있는 부분을 후벼 파듯이 잘 털어내야지만 훌륭한 양치질이라고 할 수 있다. 제가 제거하라고 했던 plaque가 바로 이 미생물들이 많이 모여있는 이 biofilm이다라고 이제 쉽게 생각하면 된다는 거예요. 아시겠어요? 한 번 더 설명해 달라고요? 자, 세균들이 모이면
A few moments later.
털어내야 된다. 이해하셔? Understand? 아니 갑자기 그 현타가 와가지고. 그래서 이 plaque들을 안 털어내고 두면 어떻게 되냐? 그러면은 굳어요. 굳은 게 뭐다? 치석이다. 치석은 칫솔로도 잘 안 털어지죠. 그래서 저희가 병원에 가서 기구를 이용해서 채광하듯이 낑! 낑! 스케일링을 해야 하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보통은 치석이 되기 전에 이 plaque들을 제거하려고 칫솔질을 하잖아. 뭐 회전법이니 바스법이니 뭐 진동을 주다가 사이를 후벼 파서 털어내라는 등 그렇게 하다가 좀 더 효과적으로 해줄 수 있는 칫솔들이 개발되죠. 바로 전동 칫솔 또는 뭐 음파 칫솔이라고 해서 진동을 대신 주거나 회전을 대신 해주는 칫솔들이 개발이 됐죠. 근데 여러분, 여기서 신기술 들어갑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이 트로마츠 심플 프로는요, 미세한 전류를 이용해서 표면에서 미생물막을 제거하는 어떤 이런 근본 기술을 이 회사에서 개발해서 이 기술 관련 논문이 네이처 리서치에도 실리고, 이 원리를 이용해서 치아 표면의 대표적인 미생물막인 biofilm, plaque를 좀 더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도록 칫솔에다가 미생물막 제거 기술을 접목한 것. 그것이 바로 이 트로마츠 심플 프로 미세 전류 칫솔이라 이겁니다. 근데 미생물들이 모인 이 biofilm 집합체가 입 안에만 있는 게 아닐 거 아니에요. 그래서 대표적으로 어디 있냐면 배, 바닷물하고 닿는 부분에 미생물막 이런 게 엄청 붙는데, 그러면은 뭐 이제 연비도 저하되고 붙은 어떤 안 좋은 것들을 또 배가 이동하면서 딴 데로 옮겨질 수도 있고 막 이렇잖아. 그래서 이 트로마츠 기술이 이 선박 표면 관리에도 이용이 된다고 해요. 그 다음에 왜 차량에 공기가 들어오게 하는 그 공조 부분 있죠. 악취도 나고 막 그런 거 있잖아. 그래서 그런 분야에도 이 미생물막을 해결하는 이런 트로마츠 기술이 인정을 받아서 선박의 표면 관리나 자동차 공조 부분은 국책 과제로 선정돼서 상업화나 그런 개발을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. 아니 이 칫솔로 배를 청소하는 게 아니고, 아 물론 이제 원리는 같아. 근데 이제 배는 크잖아. 그러니까 좀 더 큰 솔로 하지 않을까? <laughs> 나 잘 모르지만 칫솔로 여기 미세전류로 배를 그 좀 어쨌든 이 신기술이 적용된 칫솔이 바로 깜짝이야.
잠시 소란이 있었습니다. 예. 자, 그래서 여러분, 이렇게 국책과제로 선정될 만큼 신박한 미생물 처리의 신기술, 이것이 접목된 칫솔이 바로 이 프록시 헬스케어의 트로마츠 심플 프로입니다. 그러면 이게 미생물 막 그게 어떻게 되는 거냐, 저도 알아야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잖아요. 그래서 사실 담당자분이 좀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. 전류가 뭐 흐르는 영상 증거 자료가 있을까요? 그랬더니 막 테스터기로 전류 흐르는 거 막 보내줘. 플라그 그거는 뭐 어디 저널에서 실험한 게 있나요? 논문이 있나요? 막 계속 따지고 들어. 마치 의심하는 사람처럼. 그랬더니 이제 막 자료를 막 다 보내주시는 거야. 그래갖고 제가 막 진짜 진상 피우듯이 해가지고 연세대학교 치과대학에서 실험한 자료도 주시고, 또 뭐 울산대학교 의대 자료도 주시고, 트로마츠 연구에 대한 PDF 파일도 막 영어로 돼 있는 것도 막 주시고 그래갖고 어렵사리 제가 이해한 바를 여러분들이 알기 쉽게 어떻게 해서 이 미세전류가 미생물막을 좀 더 쉽게 제거할 수 있게 되는지 한번 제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미생물들이 막 얽혀진 구조물에서도 내부는 어쨌든 전자를 띠고 있을 거 아니에요. 생물의 단위가 뭐 세포, 분자 뭐 하면은 결국은 전극이 있잖아. 근데 여기다가 교류와 직류를 거는 거예요. ACDC라고 유명한 락그룹 혹시 아세요? 그 미생물 막 안에 있는 플러스 마이너스를 막 교류 직류를 거니까 플러스끼리 막 밀었다가 마이너스로 땡겼다가 막 하겠지. 그러면은 어떻게 돼? 미생물막 안에 있는 그 전기가 막 밀렸다 들어갔다 막 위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막 흔들어질 거 아니야. 그래서 미생물막이 굉장히 단단하게 저항하던 부분들이 좀 약화되는 그런 원리라고 합니다. 예를 들면 때를 밀 때 그냥 밀면 잘 안 밀리잖아. 하지만 어때? 뜨거운 물에 딱 들어가가지고 그걸 불려 흐물흐물하게. 그러면은 싹 밀면 딱 짜장면 한 그릇. 그런 것처럼 제거가 용이해지는 부분이 있다. 이것을 칫솔에다가 접목한 게 바로 제가 소개해드리는 이 미세전류 칫솔 트로마츠 심플 프로 이 칫솔이고요. 그리고 이렇게 전류를 이용해가지고 이런 걸 하다 보니까 오잉? 미생물막만 잘 제거되는 게 아니야. 일석이조의 효과가 있습니다. 저도 이제 얼마 전에 다리가 부러져가지고 물리치료를 하러 가면 그걸 꼭 해줘요. 전기치료를. 왜? 그게 이제 근육에 있는 어떤 염증이나 이런 것들을 좀 제거해주는 효과가 있는 걸로 돼 있거든. 그래서 이 잇몸에 있는 염증까지도 어느 정도 케어를 할 수 있는 일석이조, 일타쌍피, 최강 하나, 전류 하나로 두 가지 효과를 거둘 수 있는 이 트로마츠 칫솔. 트로마츠 심플 프로 두 가지가 있어요. 하나는 배터리 타입입니다. 하나는 이제 C타입으로 해가지고 충전하는 거. 그리고 이 건전지 타입에는 놀라지 마세요, 여러분. 건전지도 두 개 들어있어요. 대박. 원래는 여기다 건전지 별도 딱 한 줄 써주면 되거든. 쿨하게 건전지 AAA 배터리 두 개가 들어가는데요. 이렇게 팔면 뭐가 남지 이거? <laughs> 여러분, 이거 얘기하면 안 믿을 것 같긴 한데 진짜 놀라지 마세요. 게다가 이 충전 타입 있죠. 충전 케이블이 들어있어. 와, 미친. 최신 기술에다가 케이블에 건전지까지 껴주면 도대체 뭐가 남죠? 사장님이 미친 거 아니야? 대표님이 미쳐.
아, 좋아 아주. 그리고 하여튼 열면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기본 이제 칫솔 대라고 할까, 이게 있고 모가 3개 있습니다. 그래서 혹시 가족분들이나 표시해가지고 두세 명이 같이 쓸 수 있게. 기본적인 모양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디자인은 그냥 동그랗게 되게 좀 어떻게 보면 예쁘게. 그리고 여기 이제 스위치가 있는데 이걸 키면은 점등이 됩니다. 그러면서 여기에 이제 전류가 흐르는 거예요. 게다가 여러분, 이거 클럽에 가서 흔든다면 어떨까요? 다른 친구들은 형광팔찌를 할 때 트로마츠 칫솔로 blue LED로 빠밤 빠바밤 빰 흔들어준다면 엄청난 인싸템, 클럽의 필수 지참. 어? 트로마츠 하세요? 저도 트로마츠 빰빰 빠바밤빰. 대박이죠 이게. 이딴 게 광고냐고? 어? 트로마츠 하세요? 제가 한번 직접 쓰면서 느낌을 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럴 줄 알고 내가 아까 점심 먹고 일을 아주 안 닦았거든. 게다가 요거를 충전하면서도 할 수 있어. 찌릿해! 농담이에요. 찌릿하거나 막 이렇게 따가울 정도의 그런 <laughs> 느낌이 있는 건 아니. 전기구이라뇨. 말을 이상하게 한다. 일단 기본적으로 이 칫솔 모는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입니다. 부드러운 쪽에 가깝다. 치아와 치아 사이를 좀 후벼팔 수 있는 미세모 그런 정도의 느낌이다. 그 다음에 이제 가장 궁금해하시는 게 이게 전류가 흐르는데 진짜 찌릿찌릿한 느낌이 나냐? 그런 게 아니에요. 미세 전류기 때문에 우리가 뭐 불편감을 느낄 만큼 막 찌릿거리고 이런 게 아니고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이제 전류가 흐르고 있다는 거지. <laughs> 재미가 없다고? 칫솔 재미로 만들어? 전류가 어떤 잇몸의 염증도 살짝 케어해 줄 수 있다고 하니까 잇몸 쪽도 약간 마사지 하듯이 같이 칫솔질을 해주면 좋겠죠. 그리고 표면이 좀 고급진 재질이야. 그러니까 약간 아쉬운 점은 조금 미끄러워요. 저처럼 손이 이제 부드러운 분들은 꽉 고정해서 잡을 때 살짝 미끄러운 느낌. 주변 2cm 정도까지는 전류가 좀 퍼진다고 해. 이걸 딱 켜고 테스터기를 딱 걸면은 전류 흐르는 암페어랑 볼트가 막 올라가는 그런 영상을 보여주신 적이 있거든. 약간 splash damage, 2cm 주변에 약간 스플래시 데미지로 주변에 어떤 미세막이나 어떤 염증들을 조금 케어해 줄 수 있는 그런 static 단검. 요즘 유행하는 음파 칫솔이나 이런 것들은 진동이 있다 보니까 혹시 이제 잇몸에 염증이 있거나 애초에 잇몸에 좀 상처가 있거나 불편한 사람들은 좀 따가워요. 피도 날 수 있고. 근데 요거는 그렇지 않고 너무 따갑거나 이런 자극에서는 좀 자유로울 수 있고. 그래서 음파 칫솔이나 전동 칫솔 같은 거를 막상 써보니까 따갑고 불편했던 분들은 요것이 대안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. 그냥 좀 고급진 미세모 칫솔 느낌. 딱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게 막 진동이 있거나 엄청난 자극이 있지는 않다 보니까 이게 되는 거 맞나? 뭐 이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해. 예를 들어서 저주파 마사지기 있잖아. 뭔지 알죠? 그 전기 치료하면은 찍찍 막 이렇게 오잖아. 세게 하면 막 좋아 죽잖아 막. 그런 것처럼 빡세게 전기가 오게 했으면은 아 뭐 시원하게 되는 것 같고 좀 이러지 않았을까? 뭐 이런 생각도 좀 하게 되고, 이게 뭐 자극이 없는 게 장점이긴 한데 그러면 잇몸이 다 뭉개진다고? 아니 그러니까 그거를 잇몸이 안 뭉개질 정도로 딱 해가지고 그거 하는 게 박사님들이 연구해서 하는 건데 니네가 뭘 알아? 어? 그 잇몸이 안 망가질 정도로 재미만 줄 정도로 짜릿짜릿 그 정도로 해야지 그걸 뭘 220V 전기 고문하는 것처럼 무슨 뭐 그런 건 줄 알아? 하여튼 바보. 아, 광고 좀 죄송합니다. 시청자 좀 자, 아무튼 사용해보니까 저는 이제 샘플로 받아서 좀 오래 써보긴 했어요. 근데 한두 번 쓴다고 뭐가 확 막 이런 느낌보다는 그래도 이 뭐랄까 표면이 뽀드득한 느낌? 기분 탓인가? 요즘 이 전동 칫솔들이 물리적으로 좀 진동을 주는 방식을 채택한 칫솔들이 많은데, 이 트로마츠 칫솔은 플라그를 좀 더 효과적으로 제거하기 위해서 그런 진동보다는 어떤 이런 전기적인 원리를 이용한 칫솔인 거고요. 그러다 보니까 잇몸이 좀 따갑거나 피가 나거나 이런 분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지 않을까. 잇몸에 심한 자극은 주지 않으면서도 어떤 신기술에 의한 이점을 누릴 수 있다. 요것이 요 칫솔의 장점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해봤고요. 요즘 이제 신기술의 시대답게 전기적 자극을 통해서 미생물막의 제거 효율을 높이고 나아가서는 어떤 치주 조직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또 약간 물리치료 같은 그런 새로운 기술이 접목된 프록시 헬스케어의 트로마츠 심플 프로라는 미세 전류 칫솔이었습니다. 우리 세대가 발전하면서 앞으로도 이런 많은 신기술들이 개발될 텐데, 이러한 신기술들이 더 많이 발전해서 더더욱 편리하고 우리의 구강 건강에도 도움을 줄 수 있는 많은 제품들의 연구로 이루어졌으면 좋겠다. 뭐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. 이상 치과의사 매직박이었습니다.